얼굴을 내놓고 이름을 내놓고 이제 재판장까지 가서 하시는 피해자분들도 보시면 다 이제 고령자 70대, 80대.
음. 딱 그게 딱 우리 위안부 할머님들하고 강제징용 그 피해자분들하고 딱 이게 오버랩되고 겹치잖아요.
일본이 다른 나라한테 대하는 게 네, 똑같아요.
자국민들한테도 그러니까 외국인들한테 말할 것도 없다 이 얘기잖아.
네. 그럼 거기서 이제 일본 정부가 왜 그런지를 보려면은 일본 정부의 그 실권을 잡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봐야 되는.
예. 그게 조금만 더 들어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일본 자민당이 사실상 정권을 잡고 지금까지 쭉 이어져 왔잖아요.
네.
일당 독재나 마찬가지로.
네.
그런데 그 주체 세력들이 누구냐 하니까 그게 다 A급 전범 후예들이 많아요.
네.
그리고 사실은 731 부대 그게 가담했던 많은 사람들이 전후에 한 사람도 그게 재판받지 않고 단죄되지 않고 전부 다 보건소라든가 병원으로 다 녹아 들어갔어요.
네.
그러니까 일본 사회 전체가 한마디로 말해서 2차 세계대전에 그 어떤 악랄했던 그런 것들을 제대로 반성하고 새롭게 출발했다는 그런 개념이 별로 없다는 거죠.
네. 731 부대에서 중학생 때 어쩌다가 거기에 이제 근무를 하게 된 일본 지금 이제 할아버지인데 이제 그분이 그 실태에 대해서 이제 강연을 하고 그러시는데 패전하고 나서 국가에서 함구령이 내려진 후에 그냥 아무런 소식이 없이 배상이 아예 없고 또 자기도 실험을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음, 음,
나라에서는 해주는 게 진짜 아무것도 없었고 그냥 알아서 혼자서 간직해야 하는 그런 비밀 같은 게 되었던 거죠.
음, 음. 그게요. 지금 일본이 디지털화가 안 되는 거 있죠. 이거 알고 보면요.
네.
한마디로 말해서 개인의 인정을 해야 되잖아요.
네.
한국은 뭐 주민등록번호가 있죠.
네.
주민등록번호가 있어야지 쉽게 인정이 되잖아요. 개인의 인정.
네, 네.
일본이 저기 마이넘버 카드를 만들려고 그러는데 이게 잘 진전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바로 이거예요. 일본 국민들이 일본 국가를 믿질 않아요. 내 개인 정보를 국가한테 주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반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지털화가 진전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아, 근데 저도 그러한 걸 겪었으면은 못 믿을 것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 지금 소위 말하는 그 장롱예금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것도 다 같은 맥락이에요. 지금 48년도 우생보호법이 만들어졌다 그러는데, 어,
그 46년도죠. 네. 그 이제 예금은.
예금이 봉쇄된 게 46년도잖아요.
네. 봉쇄는. 네네.
그러니까 패전 이후에 이런 일들이 벌어졌으니까 일본 국민들이 일본 정부를 믿질 않아요. 왜냐? 그 2차 세계대전을 일으켜가지고 국민들을 총동원해가지고 전쟁으로 내몰았는데 막상 패전하고 나서 종전이라 그러면서 패전이라고도 얘기 안 해요. 패전이라 그러면 패한 거에 대한 책임을 물을 텐데 그걸 물을까 봐 패전이라고 그러지 않고 종전이라는 이름으로 명칭을 변경해가지고 아무도 책임을 안 지려고 그러는 거예요.
네.
그 아무도 책임 안 지는 상황 속에서 지금 자민당의 유수한 정치가들 대부분 그 전쟁 시절에 그때 핵심 멤버들 그 주축 세력들이 그 후손들이 지금 다 거기 자리를 차지하고 앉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본 정부가 전후에 단절이 됐다든가 평화국가로 거듭났다든가 이거는 다 말짱 거짓말이에요.
자민당 쪽에서 그 후손들이 되게 많잖아요.
예, 예, 예.
A급 전범에. 이제 그 사람들의 인권 의식이 이제 그때로 어떻게 보면 머물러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A급 전범 아니면 저기 731 부대 자기 할아버지, 자기 아버지 했던 일들을 다 알 거 아니에요.
네.
어떻게든 나중에.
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자기 아버지가 단죄되거나 그런 적이 없는데 거기에 대한 죄의식 느끼겠어요? 내가 일본에 유학하면서 되게 착각했던 게 그 당시에 일본의 모습은 엄청난 선진민주주의 국가로 나는 인식을 했었어요.
네.
굉장히 부드럽고 사회 전체가 사람에게 되게 야사시하고 이런 것들을 느끼면서 야, 일본은 확실히 거듭났구나.
친절하고.
2차 세계대전에 패한 다음에 평화헌법을 제정하고 나서 확실히 새 사람이 되었구나.
음, 음, 네.
나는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근데 최근에 제가 방송에 많이 나와서 얘기합니다만 하나하나 파면 팔수록 연속성이 더 많이 보여요. 과거의 그 군국주의적인 그 마인드에서 계속 이어지고 있다. 영속, 단절이 아니고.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경제 시스템 자체도 40년 체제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노구치 교수 같은 경우.
노구, 네.
지금 현재 일본이 이렇게 경제가 어려운 이유가 1940년대에 만들어졌던 그 체제, 그게 지금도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뭐냐니까 종신고용, 연공서열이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때는 대량 생산이 가장 중요했기 때문에 자꾸 이동하고 그러면은 기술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한 군데서 오래 계속되는 반복되는 기술을 발휘해야 기술력도 진전이 되고, 그리고 대량 생산하는 데 있어서는 그 생산하면 할수록 기술이 늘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런 단순 노동들은.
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종신고용, 연공서열 이 제도가 그때 40년대 만들어졌는데 그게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죠. 지금.
그러니까 이게 시대착오적이라는 거죠, 상당히.
그것도 생각이 나네요. 일본이 패전을 한 이후에 국제사회를 복귀할 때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
예. 그게 이제 역사 속에서 보면은 그게 미국의 정책에 힘입은 바가 커요. 그래서 일본은 지금도 미국 앞에서는 오금이 저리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때 다 단절을 했어야 되는데 미국이 다 살려줬거든요. 그 고마움의 깊이는 말로 다 헤아릴 수 없어요. 독일 같은 경우는 나치에 관여했던 사람들은 지금까지도 추적이 돼가지고 단죄를 받아요.
음,
90대 노인도 지금 이제 발각되면 종신징역되고 이래요.
네.
지금 일본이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냉전이 터지자마자 모든 게 다 복귀되면서 A급 전범도 전부 단절된 게 아니라 영속되고 있다.
영속되고 있.
그래서 영속패전이라는 말도 그런 맥락에서 같은 맥락이에요, 그게.
아, 그 시라이 사토시의 영속 패전론.
시라이 사토시가 쓴 영속패전론도 종전이라고 하면서 패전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 패전에 책임 있는 주체들이 그대로 지금도 주체 세력으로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
음,
그런데 이 주체 세력들이 뭐가 제일 아킬레스건이냐 하니까 미국 앞에서는 꼼짝을 못 하는 거예요. 왜? 자기가 A급 전범이고 추방도 당하고 다 그렇게 했던 사람인데 미국이 다 살려줬으니까 미국 앞에서는 머리를 조아리는 거죠.
음,
그래서 시라이사토시 같은 경우에는 패전 이후에 국체로서 일왕 제도가 사라졌잖아요.
네.
거기에 일왕 대신에 미국이 여기 앉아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일본 시스템은 과거에 일왕에 대해서 그렇게 충성하고 했던 메커니즘이 미국을 가운데 놓고 똑같이 그런 충성 구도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그 충성하는 세력들이 누구냐? 전쟁 주체 세력들이. 그 세력들의 자손들이 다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 세력들